자, 원의 방정식. 자, 원의 방정식 들어가겠습니다. 자, 일단 원은 우리가 배워야 될 게 이게 이제 기본형이라는 거고요. 자, 이게 표준형이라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요거를 전개한 게 이렇게 생긴 게 있어요. 요걸 우리 일반형이라고 해요. 일반형. 자, 그래서 요거를 어떻게 이제 우리 하냐면요. 여기 있는 요거를 요렇게 바꾸는 연습을 합니다. 요거. 요거는 원의 중심이 A, B고요. 반지름이 R이에요. <clears throat> 요거는 원점이고 반지름이 R이 되죠. 그래서 요거 일반형을 이렇게 표준형으로 바꾸는 연습을 해야 돼요. 거기 개념원리 책에 보면은 어, 어디를 보시면 되냐면은 자, 이백구십사 페이지에 삼백육십일 번 문제가 있어요. 자, 요건데 거기 하나 예를 내가 적어볼게요. 거기 요런 게 있어요. x제곱 조금 어려운 걸로 해봐야겠다. 자, y제곱 거기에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사 와이 플러스 십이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일단 여기 한번 보세요. 자, x제곱 빼기 육 엑스면은 뭐가 있어요? 완전 제곱이 될까요? 응? 플러스 구가 있어야 되죠? 자, 그 다음에 여기 y제곱 더하기 사 와이라고 되어 있으면은 플러스 사가 있어야 돼요. 자, 그럼 여기 이제 플러스 구 플러스 사 했으니까 여기도 플러스 구 플러스 사를 해주면 되겠죠. 그죠? 자, 그래서 얘를 완전 제곱으로 바꾸면 x 빼기 삼의 제곱 y 더하기 이의 제곱. 자, 그 다음에 요게 십삼인데 십이 넘어가니까 이렇게 돼요. 자, 그래서 중심이 자, 삼 마이너스 이, 반지름이 일이 되죠. 자, 그래서 요거를 이제 하나 알아둬야 될 게 여기서 이렇게 바꾸는 거, 그 다음에 이제 하나 더 알아둬야 될 게 요거예요. 여기 미지수가 세 개가 있죠. A, B, C. 자, 그래서 여기 이제 미지수 세 개를 결정짓기 위해서는 점 세 개가 필요합니다. 자, 그래서 원을 결정짓기 위해서는 점을 세 개를 주고 나서 그거를 구하라고 문제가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이거는 출제가 안 돼요. 왜냐하면은 계산량이 무지무지 많아요. 계산량이. 그래서 이거 이제 시험 문제 내면은 거의 한 오 분에서 십 분 잡아먹어요. 그래서 이거 안 냅니다. 응? 아시겠죠? 자, 개념 원리. 거기 이제 계속 보시면은 자, 이백구십오 페이지에 예제가 있어요.
잘 따라오셔야 돼요, 지금. 저기 온라인 강의를 하기 때문에 또 이거 켜놓고 엎드려 자거나 카톡 하거나 핸드폰 하시면 안 돼요. 응? 내가 숙제 검사 다 할 거예요. 거기 지금 뭐라고 되어 있냐면은 중심이 자, 마이너스 이 콤마 삼이면서 일 콤마 육을 지나간다라고 돼 있죠? 자, 그럼 일 콤마 육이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가 반지름이에요. 자, 그럼 이거 한번 암산해보자. X 차이가 얼마인가 봤더니 삼이죠. 그죠? 자, 그 다음에 Y도 차이가 얼마인가 봤더니 삼이죠. 자, 그러면 삼의 제곱, 삼의 제곱이니까 발음을 세게 하지 말고 뭐라고 해야 돼? 루트 열여덟이라고 써야 되죠. 자, 그래서 반지름은 삼 루트 이라고 써야 돼서, 자, 이런 거 쓸 때 이제 조심하셔야 돼요. 이거 x 더하기 이의 제곱, 자, y 빼기 삼의 제곱 더하기 삼 루트 이라고 쓰시면 안 되고요. 삼 루트 이의 제곱이라고 쓰거나 또는 열여덟이라고 이렇게 쓰셔야 돼요. 알겠죠? 자, 필수 이 번. 자, 내가 조금 말이 빠르면 화면을 멈추고 필기했다가 저기 강의 들으면 돼요. 필수 이 번은 별표. 자, 별표하고 그냥 넘어가시면 돼요. 지름의 양끝점을 원 양끝점이라고 했으니까 가운데가 뭐가 되냐면 중심이 되죠. 그래서 그거 이용해서 문제를 푸는 건데 가끔 내니까 요거 별표. 자, 페이지 좀 앞으로 다시 가서 이백구십삼 페이지에 보면은요, X축, Y축에 접하는 원의 방정식이 있어요. 자, 요거 설명을 할 테니까 잘 들어야 돼요. 자, 여기 보자. 자, 요게 X축이라고 할 때 여기 원이 이렇게 생겼어요. 자, 여기 A, B라고 하면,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가 반지름이 되죠. 그죠? 자, 그럼 반지름은 우리는 B라고 보통 많이 쓸 것 같아. 이거 주의하셔야 돼요. B가 아니고 B의 절대값이에요. 절대값. 응? 자, 물론 이제 절대값이라고 안 해서 틀릴 경우는 잘 없는데, 이거 안 해서 이제 서술형 같은 데 틀릴 수 있어요. 자, 원의 방정식은 이렇게 쓸 수 있다. Y좌표가 반지름이 돼서, 자, B의 제곱이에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B가 마이너스 일이면 반지름을 마이너스 일이라고 하면 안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게 절대값. 응? 자, 그럼 이제 마찬가지. 자, X축, X축에 접했어. 자, 그럼 이게 A, B라고 하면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니까 역시 반지름 뭐라고 해야 돼? 또 A라고 하면 안 되지. 응? A의 절대값이라고 해야죠. 그래서 얘가 얘는 이렇게 나옵니다. X 마이너스 A의 제곱 Y 빼기 B의 제곱이 A의 제곱이 돼요. 자, 요거 두 개는 암기사항이에요. 암기.
수학도 외우는 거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제일 중요한 거. 자, X축, Y축에 동시에 접하는 원이 있어요. 자, 동시에 접하는 원은, 자, 요거 이렇게 써야 돼요. 자, 그대로 해야 됩니다. 여기 일사분면일 때 여기가 R, R이라고 쓰셔야 돼요. 자, 그래서 x 마이너스 r의 제곱, 자, y 마이너스 r의 제곱이 r의 제곱이 돼요. 자, 여기서 주의할 점. 자, 여기서는 A하고 B는 양수, 음수가 있지만은 여기서 R은 반지름이기 때문에 무조건 양수가 된다. 응? 무조건. 자, 그래서 이사분면으로 가면, 자, 원을 일부러 내가 크게 그렸어요. 같은 사이즈가 안 되게. 여기가 중심이 있는데 R, R이라고 하면 안 돼요. 자, 이사분면은 무슨 좌표가 마이너스? 무슨 좌표? X야, Y야? X가 마이너스니까 여기 마이너스 R, R이라고 쓰셔야 돼요. 응? 자, 그럼 원의 방정식이 어떻게 되냐면은 X 더하기 R의 제곱. 자, 바뀌죠, 이게 Y 빼기 R의 제곱이 R의 제곱이라고 쓰셔야 돼요. 자, 그래서 거기 개념원리 책에 이백구십삼 페이지 맨 밑에 원의 방정식 이거 네 개를 그려놓고 원의 방정식이 네 개가 있는데 똑같아 보이지만 다 달라요. 자, 거기다 형광펜 칠해 놓으세요. 형광펜. 형광펜 이거 중요해. 얘 형광펜, 얘 형광펜, 전부 다 네 개. 자, 그래서 사분면에 따라서 얘는 쓰는 게 다릅니다. 방정식이 달라요. 이거 섞었으면 큰일 나요. 자, 그래서 요거에 관련된 예제를 보겠습니다. 책을 쭉 넘어가셔서 어디를 보시냐 하면은 삼백 페이지를 보세요. 삼백 페이지. 자, 폈어? 너무 늦는 거 아니야? 삼백 페이지 거기 보면은 원장 선생님 닮은 엄청나게 큰 원이 하나 있죠. 거기 지금 이제 해설에 있는데 거기 이 사를 지나고 X축 Y축에 동시에 접하는 원의 방정식을 구하라고 그랬죠. 자, 그럼 요거 잠깐만 지울게요. 자, 이거 보세요. 자, 이거 지우면 너희들 머릿속에서도 지워지는 거 아니지? 응? 그랬다가 큰일 나. 자, 여기 원이 하나 있는데 얘가 이 사를 지난대. 자, 그런데 그런 원이 두 개가 있어. 뭐 예를 들어서 이 사면 한 요 정도 있다라고 해볼까? 여기가 이 사. 응? 자, 그러면 얘가 몇 사분면이죠? 이 사가? 일 사분면이죠. 일 사분면. 자, 그러면 중심의 좌표를 뭐라고 놔둬야 되냐면은 R, R이라고 놔둬 주시고 원의 방정식을 이렇게 써주셔야 돼요.
자, 그런데 얘가 이, 사를 지나니까 이 빼기 r의 제곱, 사 빼기 r의 제곱 여기를 지나셔야 돼요. 자, 그럼 얘를 좀 정리해 봅시다. r 제곱 마이너스 팔 마이너스 사니까 마이너스 십이 알. 자, r제곱 하나는 없어졌어요. 자, 그 다음에 십육, 사, 이십입니다. 자, 인수분해가 돼요, 안 돼요? 얘는 되죠? 그죠? 이하고 십이니까 이렇게 돼요. 자, 그래서 r이 이. 그러니까 이, 이고 반지름이 이인 원이 하나 있고 십, 십이 중심이면서 반지름이 십인 원이 있는데 그게 여기에 동시에 접하는 원이 된다 이거예요. 자, 여기 이 문제 별표하시고 거기 밑에 보면은 확인 체크가 모두 세 개가 있는데 세 개 다 전부 다 중요합니다. 이거 못하시면 안 돼요. 자, 그러면 이제 자, 차근차근히 보겠습니다. 자, 이백구십육 페이지로 가보세요. 이백구십육 페이지로 가보면은 이제 원의 중심 가지고 뭐 하나 써놓은 게 있어요. 이게 뭐냐면은 중심이, 중심이 y는 삼 엑스 마이너스 오 위에 있다고 돼 있죠? 그죠? 자, 요 직선 위에 있대요, 원이. 중심이. 자, 원 되게 잘 그렸다, 그지? 음. 원장 선생님 변태인가봐, 그죠? 원 동그랗게 되게 잘 그리고. 음? 댓글에 이상한 말 쓰시면 안 돼요. 다 차단해 놓을 거예요. 자, 원이 이렇게 생겼는데 얘가 원래는 여기가 b가 돼야 되는데 삼 에이 마이너스 오라고 쓰는 게 중요한 거예요. 응? 그렇게 해놓고 자, 일, 이하고 오, 마이너스 일을 지난대. 일, 이하고 오, 마이너스 일을 지난대. 자, 그럼 얘하고 얘는 여기까지 거리가 무슨 름이 될까요? 이게 무슨 름? 반지름 되겠죠? 그러면서 같으셔야 돼요. 응? 자, 그래서 얘가 루트 나와 주시고 두 점 사이 거리 문제로 바꿔서 문제를 푸는 거예요. 에이 마이너스 일의 제곱, 삼 에이 마이너스 오 빼기 이 제곱, 얘는 루트. 자, 할 수 있죠? 응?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 해보세요. 이거 잘 내는데 얘가 b 대신에 이렇게 바꾸는 건데 그 문제가 지금 이제 몇 개 나옵니다, 이제. 자, 다음 문제 보세요. 다음 문제 필수 사 번은 여러분들이 풀어보시고요. 원장 선생님 별 얘기 안 할게요. 그냥 풀어보세요. 그 다음 필수 오 번. 자, 얘가 원이 되기 위한 조건을 구해보래요. 자, 여기 일반형으로 되어 있는 거를 바꾸라는 건데 간략하게 한번 써보겠습니다. 필수 오 번입니다. 오 번.
마이너스 이 엑스 더하기 사 와이 k 더하기 일이에요. 아, 혹시 배터리가 다 됐나 해서 보고 왔어. 응? 없어진 줄 알고 좋아했죠. 응? 아, 네. 자, 뭐가 필요하지?